Flirting 받은 거 중에 기억나는 거 있어요?
자기 잔 갖고 옆으로 앉는 거?
그 다음 얘기하라고.
그냥 술 먹었죠.
술을 먹었다는 얘기잖아.
근데 왜 안 사귀었어요?
호프집에서.
아, 이거 왔을 때 자기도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왜 안 사귀었냐니까요.
그럼 손이라도 잡아줬어야지.
아니, 왜 가만히 있냐고.
그러니까 설렜다며.
아, 마음에 안 들었어?
마음이 들었어요.
근데 왜 그래?
왜 그랬냐고.
그럼 이분이 마음에 든 거 아니야, 지금?
왜 안 사귀었냐고.
있는 애였어요.
아이고, 이거 부장으로 승진됐다고 돈 10만 원 더 주는데 이런 산더미네, 산더미야. 아우, 지겨워 정말. 아니, 뭐 이렇게 결제할 게 많은 거야. 아, 돈 10만 원 더 받으려고 정말.
미쳤다, 미쳤어.
아니, 가면 미치지 말고 내 일 때문에 미치겠어 지금.
아니, 지금 코스피가 4천이래요? 4천을 넘겼네.
야, 코스피가 4천이기.
아니, IMF가 엊그제 같은데.
엊그제 IMF가 20년 전이야, 20년 전. 어? 무도 없어진 지가 지금 몇 년 됐어? 그때 이후로 지금 발전이 없어요. 맨날 저 정과장, 정과장. 그것은 너와 나의 인생.
생 정가자.
정과. 맨날 이 짓만 하고 있고. 발전이 없어요, 발전이 그냥.
네. 부장님한테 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 요즘 지금 젊은 사람들이 그 결혼식 가고 할 때 그 축의금 이런 것 때문에 고민 참 많이 하거든요.
뭘 여쭤봐? 뭘 축의금을 걱정을 해?
얼마 내야 되는지?
그냥 정성껏 하면 되지. 얼굴만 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굴만 안다. 5만 원.
5만 원,
5만 원. 그리고 이제 누구씨? 누구씨? 그러면 10만 원.
10만 원.
일면식이 있으면 5만 원.
네.
친밀감이 있으면 10만 원이야.
10만 원.
예. 친십 1호.
1호. 근데 5만 원 내고 5만 원 내고 또 밥 먹고 오면 안 되죠.
일면식이 있으면 5만 원. 5만 원 내면 밥 먹지 말아야지. 먹었다고 해야지.
오늘 게스트가 오늘 오거든요.
오늘 아, 진짜?
결혼과 연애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랍니다. 예.
아, 일도 바빠 죽겠는데 자꾸 이렇게 상담을 하려고 그래.
아니요.
아이.
아, 저 오셨네.
젊은 친구들.
아이고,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와.
안녕하세요.
야, 이거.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야, 아, 반갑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준빵조교님, 찰스엔터님.
뭐야, 어떻게 아세요?
하여튼 젊은 사람들의 MZ들이 모르는 사람 어딨어요?
나는 모르는데? 유튜브 아니야, 유튜버.
유튜버인데, 여기가.
찰스, 저기, 아니, 찰스 뭐라고 했지?
아이.
<laughs> 맞춰보세요. 찰스? 뭘까요? 두 글자.
엔터, 엔터, 엔터.
아, 맞아요, 맞아요.
찰스 엔터. 이거 깜빵 생활 아닌가?
저는요.
깜빵 뭐였는데? 깜빵, 뭐라고 그랬지?
건빵.
건빵 조교.
아, 건빵 조교?
네.
네.
아, 예,
모르시죠, 솔직히.
왜 몰라요?
준하.
알죠.
근데 컨셉.
라디오스타도 나오셨잖아요.
맞아요.
70명만 때.
뭐야?
감사해요. 아, 저 진짜 약간 그 대본일 줄 알았어요.
뭐요.
아, 저기 아.
아이, 대본 아니에요. 물어보면 다 나오지 뭐. 아니, 우리 저 그 엔믹스 혜원이하고도 같이 저기
예, 정과장.
맞아.
혜원이하고 리뷰를 같이 하고
뭐야?
혜원이가 누구?
그러셨어요.
진짜예요?
혜원이가.
그럼.
혜원이가 누구냐뇨.
엔믹스 혜원이 나왔잖아요.
아, 그 혜원?
근데 명수 선배가 저 아셨으면 서운했을 것 같아요.
저는 몰라요, 진짜.
네, 감사해요.
예.
네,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그게 낫죠?
그게 더 어울리고 뭔가 일관성 있어요.
저는 그리고 저기 아까 깜빵 뭐라고 그랬지?
준빵조교입니다.
준빵
준빵, 왜 이름 그따위로 줬어? 준빵 조교는 뭐야? 준빵, 선빵도 아니고 준빵은 뭐야?
귀여워서 준수인데 빵이 귀여워서 준빵.
이름이 준수야?
네.
얼굴이 준수 같다 진짜. 그 이름하고 딱 어울려.
저희 엄마가 항상 하시는 말씀.
그럼 저 그럼 제 이름 맞춰주세요.
진짜.
제 본명 맞춰주세요.
희원이 아니야? 희원이. 희원이.
왜 희원이야? 아니
내 이름 잘 맞추는데.
맞아.
이름을 유튜브에서 공개한 적 있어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맞춰주세요, 맞춰주세요.
잠깐만요. 우리 맞출 거야.
네, 네.
얘기야, 일도 끓이지 마요.
희경이 아니야?
희엔 안 들어가요.
명의.
안 들어간다잖아.
아, 희 안 들어가?
은진이.
아닙니다. 아, 그러면 제가 대박 힌트 하나 드릴 테니까 이제부터
예.
아, 오케이.
니.
미경이.
영미, 경미, 순미,
미자. 미나.
웃지마 민병관.
아.
근데 제가 찰스엔터잖아요.
네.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찬미!
아!
창미.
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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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 찬미.
얼굴 호감이다.
선미 언니 동생 찬미.
네.
얼굴이 호감이야.
그럼 지금 이거 좀 봐. 이 리액션 이걸로 된 거야.
아니, 얼굴 호감이야, 호감.
개웃겨. 어, 진짜요?
호감, 호감.
너무 감동이야.
아, 진짜, 진짜.
왜냐면 진심을 말하시니까 빈말 안 입고 간 말이에요.
나는 거짓말 안 해. 난 거짓말 하려면 이 바닥 떠, 그냥 안 해.
네.
근데 진짜 정말로 이런 리액션 때문에 엄청
굉장히,
맞아.
근데 지금 잠깐 얘기해봤는데 리액션이 진짜 좋다.
호감이 많으신 분이에요.
집에 가면 꿀잠 자죠.
네, 어떻게 하세요?
지쳐가지고 이렇게 리액션 하다가 지쳐가지고.
집도 안 가고 저는 택시에서 꿀잠 자요. 퇴근한 택시에서 저 앞자리 타도 될까요? 조수석 타도 될까요? 이거 하면 이렇게 해서.
아 진짜 대박이네.
찰스 엔터님은 근데 왜 어떻게 하시다가 이렇게 지금 연예인이죠 거의.
아이, 그건 아니죠.
가장 많이 나온 조회수가
400 몇만 회?
400몇만 회.
내가 선생이야, 누나야. 선생님이었더니 누나잖아!
본인이 그 보고 리액션 한 게
아, 아니요. 리액션은 잘 나온 게 200만 회 정도고 그 데이트 같은 거 한 거는 한 400 몇만 회까지 나왔어요.
환승연애 본인이 나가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 조금만
제가
뭔 얘기?
조금만 집중하자. 환승연애 보는
아니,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컨텐츠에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
아우 피곤하네 정말.
아,
아니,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좀 피곤한 친구네.
네.
리액션.
네.
<laughs> 너무 웃겨.
아니 이거 모르는데 어떻게 그럼 내가.
리액션을 했잖아요.
예, 예.
50만까지 왔어요. 이제 50만 되니까 그래서 사람이 아, 나도 연프 나가고 싶다. 근데 나를 누가 섭외해주지?
그렇지.
아무도 섭외 안 해줄 것 같으니까 내가 연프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제가 제 채널에서 데이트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거 제목이 월간 데이트였는데 1월부터 2월, 3월, 4월 남자 바꿔가면서 이제 데이트를 했는데 그게 너무 터진 거예요.
그럼 그렇게 얼마나 편해. 알아듣기 쉽고. 월간 데이트. 재밌다. 예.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주자였고 이제 2, 3, 4, 5월까지 했는데 이제 5월까지 하니까 제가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제가 남자를 너무 좋아하게 돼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아, 진심으로.
진심으로 좋아하게 돼, 네, 사랑에 빠지는데 그러니까
사랑에 빠지게 되니까. 아.
매월 사람이 빠지니까.
<laughs> 근데
아, 이거 그냥 컨텐츠로만 할 줄 알았는데 이게 진짜.
네.
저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종료했어요, 5월에.
어떻게 놀았어, 데이트할 때?
저희 드라이브하고 인천 가서 바다 가고.
바다 가고.
평범한 남녀 일상인데 왜 그게 터졌을까?
아, 제가 모태솔로거든요. <laughs> 그래서 첫 데이트. <laughs>
모태솔로.
네, 이제 모태솔로가 데이트하는 영상이 데이트하는 거니까 그래서 더 잘 된 것 같아요.
아니 그나저나 이게 준빵 조교님이 여기 MBC 12층에서 일을 했대요.
에이, 거짓말 하지 마. 이게 언제?
아, 영업 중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12층에.
영업 중?
영업 중.
아, 들어본 것 같아.
아, 뭐야? 왜 들어봤어 이건 또?
영업 중 들어봤어요.
아, 진짜요?
아, 이건 공중파니.
서운해.
아, 영업 중은 공중파니까요.
그게 왜 공중파예요? 유튜브에서 나오는데.
유튜브야? 나도 공중파를 알았는데.
여기는 뭔가 헷갈리셨나 보다.
헷갈리셨나 보네.
다른 거랑 착각하셨나
일반 상황.
그냥
아니 일단 무슨 강의를 했는지 한번 뭐.
강의를 한 게 아니고
그 얘기 똑바로 해보라고!
그냥 좀 밸런스 게임 아세요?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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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그런 거 가지고 토론하는.
해봐봐. 여기서 해봐봐.
밸런스 게임 한번 해봐요.
뭐 보자. 뭔 줄 알아야 뭐 이렇게. 뭐 그때 했던 거 한번 해봐요, 그러면.
빵형 이거 한번 해줘봐요.
입 닫고 빵이나 먹어.
입 닫고 빵이나 먹으래, 버르장머리 없이.
<laughs>
해보세요. 괜찮아요. 농담이에요.
이거는 또 다른 거예요.
딴 얘기예요, 딴 얘기예요.
아, 그 강의는 다른 거예요?
아예 다른 얘기예요.
제 유튜브 주력 콘텐츠가
그러니까 그 어떤 강의인지 좀 보여달라 얘기지. 주력 콘텐츠.
영업 좀 하다가 갑자기?
네.
좋다.
아, 오케이.
자체 편집 좋다.
이거 안 웃길 것 같은데 여기서 하면?
아니 해봐요.
그러니까 인생에 살면서 무조건 필요한데 아무도 안 알려주는 그런 걸 알려주는 영상.
아니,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지 말고 해보라고. 아이씨.
짧게
그런 얘기를 하지 말고 직접 구현을 하라고.
짧게 보여드릴게요.
어? 말고 직접 구현을 하라고.
잘 나온다.
짧게 보여드릴게요.
어?
네, 오늘은 가위바위보 무조건 이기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좋아요. 예.
빨리 내기.
아.
가위바위보 할 때 안 내면 진다를 붙이는데 빨리 내서 상대방이 못 내게 해서 이기는 방법입니다.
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니야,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그다음, 그다음.
아니야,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아, 기억도 안 나네.
아 괜찮아.
최종적으로 막 이런 거예요.
아, 뭐 이제 2, 3번 생략. 오케이, 자체 편집.
무기.
무기 뭐야?
무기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 가위.
웃긴데? 아니.
재밌네.
두 분이 이렇게 합이 잘 맞는 거 처음 봤어요, 진짜.
<laughs>
아니, 준수 씨. 근데 나쁘지 않아요. 아이템이 굉장히 나쁘지 않은데요?
유튜버가 꿈이었어요?
아니요. 처음에 다른 채널을 했었어요. 제가 이제 PD를 하고 친구 이렇게 두 명 섭외해서 토크쇼 같은 걸 찍었어요.
아, 진짜? 완전 처음 진짜요?
거기서 가능성을 보고 그때 이제 칠판 이거 사서 했죠.
아, 칠판에. 그래서 첫 스타트가 이거였어요, 가위바위보?
처음에는 이제 뭐 국밥 맛집 찾는 방법.
어떻게 그거 어떻게 하나?
국밥 맛집 찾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알려줘봐. 나 진짜.
이모님이 깍두기 주실 때 엄지손가락이 국물에 담가 있으면 맛집입니다. 뭐 이런 느낌.
네.
아, 근데
테이블이 끈적끈적하면 맛집입니다. 뭐 이런 느낌.
헉, 맞아.
왜? 이유가 있다며? 이유가.
그 정도로 청소할 시간도 없을 정도로 바쁘다.
일리 있는 얘기네. 일리 있는 얘기네. 일리 있는 얘기야.
내가 저 이 바닥 33년 했는데 PD에도 잘할 것 같은데?
그럼.
맞아요. 저희 둘 다 살짝 PD 그런.
그러니까 편집하고 지금
트름한 줄 알았어.
그러면 저 우리 거 따로 파서 나가거든?
멀티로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출연과 PD 겸.
PD랑 한번 해줄 생각 없어요? PD가 좀 시원찮아가지고 화제도 될 것 같고 우리 둘은 좀 켜볼 생각 없어요?
네, 그럴 것 같지 않은데요?
없어요.
네.
아, 네.
깔끔하네.
여기 또 저 PD님 계시는데 그렇게.
사람 하나 망가뜨리는 건 시간 문제야. 어?
자, 일단 저기 부장님 저 진정하시고 저런 건 저 빨리 물어봐요.
내 눈 잘 봐. 어떻게 받아 그거를. 그래. 아니 연애 프로를 그렇게 좋아하면 둘 다 저 연애는 좀 잘하나?
둘이 처음에 그거를 기획해갖고 같이 딱 둘이 했을 때 감정이 어때요?
네.
솔직하게.
아, 감정이 있었냐고요?
어.
아, 완전 있었죠, 저는.
막 끓는 나이잖아 지금 막.
아, 근데 모태 솔로니까 또 그 느낌이 어땠?
저는 처음부터 그거 월간 데이트도 그냥 한번 데이트 해보려고 한 거예요.
아, 진짜?
네.
그럼 준수는 설레는 거 아예 없었어?
준수는?
아, 설레는 순간순간들은 있었죠.
있었지.
진짜? 오.
예의는 있네. 예의는 있다. <laughs> 민망을 안 준다고.
아.
왜 근데 그동안 연애 안 했어요?
아, 못했어요. 안 한 게 아니라. 아무도 고백을 안 하고 제 고백 받아주지 않았어요.
고백을 한 적은 있어요?
고백한 적 있어요?
중학교 2학년 때 한 번 하고,
중2 때 뭐 결혼하자고 고백했어요?
아, 사귀자고 했는데 뭐라고 대답해야 돼?
그거 뭐래요?
이래서 어, 아니면 아니 했더니 아니? 라고.
아, 그래서 상처받았구나.
그럼 정답! 이렇게 하고 나오면 되잖아요.
아, 그래서 쿨한 척 어, 그래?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제 성인 돼서는 사실 고백을 안 해봤어요.
뭐 그럴 수 있고 저럴 수 있는 거지. 지금 자신감 충분히 저는 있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이미 자신감 있는데 뭐.
네, 그 flirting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로에게 그 자기만이 하는 flirting이 있나요?
아, 근데 저는 솔직히 근데 저희보다도 선배님들한테 배우고 싶어요, flirting.
이성한테 flirting했던 방법.
이성한테 어떻게 flirting 하셨는지 20대 중후반으로 맞춰주세요.
나는
일단 저는 외제차 탔어요. 20대 후반에 BMW 3 시리즈를
네.
중고로, 중고로.
중고로 샀어요. 딱 차가 가면 사람들이 다 시선이 집중돼. 그때는 한때는 좀 20대 때 좀 그런 게
옛날엔 그랬어요.
그치.
옛날에.
있잖아요.
근데 이제 나오면
진짜.
다 쳐다보지. 왜 저런 사람, 그러니까 왜 저런 사람이 내리지?
차문을 열고 나왔을 때 어땠어요?
이러고 다 쳐다본다니까.
<laughs> 아니야.
발레싱 이거 좀.
농담 아니고 반응 좋았어. 반응 좋았어.
저는 오렌지족이어갖고 압구정동에서 놀 때 키가 86에다가 몸무게 74kg.
맞아요.
그리고 딱 여기에 저기 삐삐 차고 이렇게 압구정동 딱 나타나면 장난 아니었죠.
야, 뭐 너 그거.
기본적인 게 있으니까.
미안한데
옛날에 그 재석이는 술을 못 하거든요.
네.
네.
운전하려고 데리고 다녔어요. 정말 이제 우리가 항상 가서 이렇게 먹을 때 꺼다는 보리자루 마냥 우리가 이제 막 토크
준하를 몰랐어.
아, 옛날에, 더 옛날에 무도 때 말고.
나누고. 그럼 이제 옛날이지.
아,
그럼 한참 전에.
예, 그쪽은 어떤 flirting 합니까? 그러면 아니 어떤 남자를 좋아해요? 나같이 아 만납시다 이거랑 뭐 저 시간 되시면 커피 한 이런 거보다 좀
아, 근데 저 둘 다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그래서 고민이에요.
그냥 무도를 좋아하셨다고 하니까 정말 찰스 엔터가 생각하기에 정말 무도 멤버 중에서 썸 타고 싶은 1인.
네, 네. 네.
아니, 없다는 걸 왜 또 그러라 그래.
진짜 못하겠어.
없다는데 뭘 왜 그래?
아, 근데 저 명수 선배 같은 캐릭터 한번 썸 타보고 싶긴 해요.
또. 아, 그래요?
자, 그래.
진짜 도파민에 미칠 것 같아요.
예, 예.
딱 그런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그거에 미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내가 사귀는데도 가질 수가 없을 것 같은 남자. 이 정도면 날 안 좋아하나 싶어서 헤어질까 싶을 때 확 잘해줘서 또 못 헤어지게 만드는 그.
그지. 그때는 또 이제 좀 꽃 던지지, 백송이. 빠, 꽃이야. 이게 꽃이야. 너 주는 거야.
와, 빡 던져줘.
플라워.
근데 명수 선배 하니까 너무 좋거든요?
예.
근데 요즘 제 또래 남자가 그렇게 하면은 미쳤냐고 물어볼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너 주는 거야. 꽃. 됐지? 준수 씨는 여자분한테 flirting 받은 거 중에 기억나는 거 있어요? 거꾸로?
술자리였는데
재밌다, 이거.
둘이 먹고 있는데 그냥 자기 잔 갖고 옆으로 앉는 거?
이렇게 해서 옆에 앉으라 했다고?
아, 그냥 자기가 와서
아니, 여자가 왔다고 앉았다고.
아, 그러니까 와서 뭐 했냐고. 그거 다음 얘기하라고.
그냥 그 술 먹었죠.
술을 먹었다는 얘기잖아,
아,
근데 왜 안 사귀었어요?
호프집에서.
아니, 왔을 때 자기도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왜 안 사귀었냐니까요.
그럼 손이라도 잡아줬어야지.
아니, 왜 가만히 있냐고.
그러니까 설렌다며!
아, 마음에 안 들었어?
마음이 들었어요.
근데 왜
근데 왜 그래?
왜
없어?
와, 그럼 이분이 마음에 들거나 그랬어.
그랬냐고! 왜 안 사귀었냐고!
근데 남자친구 있는 애였어요.
그러면 그 친구가 남자친구 있는 건 어떻게 알아? 계속 알아왔던
원래 알고 있었겠죠.
이미 알고 있었는 거예요.
사이니까? 그럼 왔으면은 껄끄럽겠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안 왔죠. 그래서
내가 보기엔 이 옆에 딱 와서 이렇게 앉는 거 자체는 되게 그 여자도 큰 마음, 정말 좋아하는 마음인 거지.
그 뭐야? 아, 멋있다.
근데 안 넘어갔네, 남친구 있다고. 되게 근데,
안 넘어가야죠, 당연히. 아, 그러면은 상황극.
뭐라는 거야?
만약에 옆에 갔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와봐.
있어요. 근데 제가 갔어요. 그럼 어떻게 대하실 건지.
야, 너 저리 가봐. 그럼 준하부터 해봐.
뭐를 나를.
네?
똑같이 해본다고 여성분이.
아까 자, 이렇게
이렇게 둘이 술 먹고
자,
둘 술 마시고
있어.
둘이 해봐.
있었어요? 아까.
잠깐 화장실 좀 갔다가 가.
맞아, 맞아.
맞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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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지? 맞아.
화장실 갔다가 옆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알겠어.
나가서 오른쪽에 있어. 진짜, 진짜 하고 와야 돼.
네. 네.
그렇지. 됐다.
그치.
아니, 근데 애들 가니까 좀 조용하다, 그치? 넌 연애 왜 안 해?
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건배하자.
응. 러브샷 할래?
너 그러려고 여기 온 거야?
그거 왜 아꼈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
그래.
와! 와!
아, 러브샷까지는 하지.
아, 왜요?
왜?
아, 안 돼요. 남친구 사람이 왜 러브샷 해요? 철보고 왜 안 치세요?
근데 실제로 많은
네, 진짜로?
아, 근데 진짜 나 너 왔을 때.
여성들이 옆자리에 와서 앉기도 합니다. 왜일까요? 얼큰하게 취하신 분들에게 찾아가 한잔 하실래요 하면서 옆자리에 앉고 내 계산서를 옆에다가 엎어씌우고 하는 이 엎어치기, 여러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일리 있어. 일리 있는 게 단둘이만 남았다 했잖아요.
예.
그럼 둘 중에 한 명이 마지막 계산해야 되잖아요. <laughs> 내가 봤을 때 flirting 아니었을 수 있어.
그렇다. 준수 씨가 계산했죠?
네.
맞아. 에이.
오케이!
오케이, 정리됐어요.
그래, 그런 걸로 넘어가자 그래.
정리됐어. 정리됐어.
이 두 분이 나오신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이 두 분이 정말 무한도전 엄청 팬이었대요.
뭐야? 아, 정말?
지금도 TV 보는 것 같아요.
그래.
저희 그냥 두 분 보러 나온 거예요.
진짜로.
대본도
둘 중에 제가 듣기로는 누구 바가 있다고 들었는데.
명수빠 저요?
아, 명수 바예요?
아, 정말 제 바예요?
아, 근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네.
둘이 얘기해요 그러면.
예, 말씀하세요.
아니, 근데 준한 선배는 너무 좋아해요.
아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나랑 비슷해서 좋은 사람, 나랑 달라서 좋은 사람 이런 느낌이에요.
네. 준수 씨는?
저도 일단 무도 너무 좋아하니까.
네.
솔직히 누구 좋아했어요? 괜찮아요.
근데 사람을 좋아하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무도 이게 재밌는 거지.
이거 재밌네.
재밌다. 아니, 우리 찰스님께서는 무한도전 특집 좋아하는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최근에 그 진짜 너무 재밌어서 다시 본 게 그 소개팅 특집 있잖아요. 그 송은이 선배님이 화낸 거 아세요?
아,
아, 기억나, 기억나.
그거랑 그건 다르지 마! 이거 저 그거 진짜 너무 좋아해요.
목소리가 비슷하다.
맞아 맞아.
목소리가
아, 비슷해요?
그래.
약간.
뭐랑 다르지 마!
또 생각나는 것도.
준하 선배님이 뭐 삐져가지고 신발 안에 이렇게 했는데 그럼 하지 마!
아, 신발 이거.
씨!
아, 그거.
몰라, 자기네들끼리 하고 안 해. 그거 하지 마, 이씨.
아유, 웃겼지.
그거 너무 좋아해요.
그럼 하지 마, 이씨. 이거냐, 야.
그거 너무 좋아해요.
좋았어요?
네.
맞아.
그냥 이 케미가 너무 좋아요.
나랑 결이 맞네.
그러니까.
예. 준수 씨는?
우리 준빵조교 좋아하는 특집은?
아, 너무 많거든요.
여기는 사람을 안 좋아하니까.
준수도 외로웠지, 혼자 인생 살면서.
맞아요. 저도 외로웠어요, 어렸을 때.
그제? 얼굴이 딱 보여. 외로워 보여. 외로움이 있어.
혼자 노는 거 진짜 좋아했고.
그제? 나랑 똑같네.
네. 저 형이랑 누나가 있는데 4살, 6살 차이가 나요.
형이랑?
그러니까 저는 항상 집에 혼자 있었던 거예요.
아이고야.
전 진짜 혼자서 막 그냥 길에서 뭐 돌 던지고 놀고.
나랑 똑같네.
그럼 제일 좋아하는 특집이 저 명수 12살 저런 거겠네.
아. 공감 있었겠네.
공감해서.
아니, 저건 좀 이제 씁쓸한 기억이고 내가 외로웠구나를 느꼈고, 노홍철님이랑 장윤주님 결혼시키는 거 커플 돼가지고 제작진이랑 출연자랑 뽀뽀하는 게 있었어요.
그럼 제일 좋아하는 특집. 아, 그래, 결국에 저 달면
나 그거 갈면
달면 카메라 감독.
카메라 감독.
네, 그래서 뽀뽀하고 너 차로 와라. 그거 그 장면.
차로 와라가 뭐야?
명수 형님이 뽀뽀하고 야, 너 차로 와라.
뽀뽀, 바로 와.
이런 개그 좋아하거든요.
좀 독특한 걸 좋아하는구나.
네. 근데 사람을 좋아하진 않아요.
자, 그나저나 너희들 고민은 뭐야? 어?
찰스부터 한번 얘기해봐. 어떤 고민이 있을까?
제가 솔직히 이제 결혼을 하고 싶거든요. 당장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한 30쯤 하고 싶어요. 제가 지금 27인데 이제 막바지니까 곧 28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한 2, 3년 연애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만날지 고민이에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결혼 정보회사도 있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저 커뮤니티도 있고 뭐 모임 같은 거 있잖아.
어떤 커뮤니티요?
뭐 등산,
러닝크루.
근데 그럴 시간 없는데.
오토바이, 뭐 자기 좋아하는.
주변에를 한번 또 뭐 돌아보는 건 어때?
내 이상형이 바로 내 옆에 있을 수도 있어.
그럼 항상 결혼은 뭐
진짜. 진짜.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어. 바로 내 주위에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일 수 있는 거야. 어때요? 우리 준수 군은 어때요?
결혼은
왜요? 왜? 준수가 뭐가 부족해 지금?
그러니까.
넌 뭐가 잘났니? 왜 준수, 우리 준수가 왜?
그러니까.
이제 100만 됐다고? 안 될 때 생각에 기집애야.
구독자가 좀 모자라. 그러면 만약에 저희 둘 결혼하면은 어떻게 뭐 해주시겠어요?
둘이 결혼하면 뭐 해줄게.
아파트? 강남에.
정신 보따리 빠졌네 지금.
이 정도면 강남에 56평 아파트 정도 돼. 저는 한 30쯤에 결혼하고 싶거든요. 옛날부터 그렇게 생각했는데 추천하세요? 아니면 비추하세요?
비추.
난 추천.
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나는. 만들어 놓지 못한 일이 너무 많아. 그래서 나는 조금 결혼과 그건 좀 뒤로 미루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아, 결혼해서도 만들 수 있어.
아, 가능은 한데 아이가 생기고 그러면은 시간을 그쪽으로 다 할애하게 돼.
그럼. 아, 결혼한다고 바로 아이를 낳는 건 아니잖아.
아이는 늦게 나면 되니까.
즐기다 보면 힘들 텐데.
아, 그러면 이건요? 처음 만난 사람이랑 결혼 바로 해도 된다 이렇게 주의가 있고 아니면 최소한 그래도 두세 명은 만나봐야 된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두세 명은 아니고 한 사람 만나도 한 사계절은 겪어봐야지.
저 그거 똑같은 말 하려고 했는데.
사계절이 와 겪어봐야지.
와, 아니 그게 아니고 그 노래를 아실 줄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태연님,
알지 왜 몰라? 왜 몰라? 난 뭐 태연이 부른 거 아니야? 얼마나 좋았는데 내가.
저도 그거 좋아요.
그래 사계절이다 이렇게.
나는 좀 반대야. 나는 결혼하기 전까지 좀 연애도 좀 해보고 한 사람이 아니라 뭐 여러 사람 좀 만나봤으면 좋겠어.
아, 여러 사람을. 그래. 그것도 굉장히 나도 강추해.
만나보고서 상처도 받고 또 상처도 주고 서로 이러면서 이제 뭐 어떤 그런 연애 이런 걸 좀 해봐야.
그렇지, 그렇지. 상처. 상처에 그거 바르면 돼.
네.
아까 쟁기하고.
예.
그러니까 여러 사람 만나보면서 결혼을 너무 서둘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
네.
예, 그러나 결혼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근데 그거는 그 뒤에 빨리 땡길 필요는 없다. 나 그렇게 생각해. 그 전까지는 그렇지.
아, 조급해하지 말라.
조급해하지 마. 조급해하지 마.
그러면 애 낳는 건 추천하세요?
추천이지.
아, 그 애는 무조건 추천이지. 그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즐거움이야.
그럼.
가장 큰 즐거움이야. 자, 준수는? 나 가야 되거든. 빨리 좀 해줬으면 좋겠어.
저도 이제 결혼을 생각을 해야 되는 나이인데, 예.
31살. 아닌데.
왜?
얘기해봐요. 예.
그럼.
근데 결혼하고 싶은 사람을 만나면 결혼을 하고 싶은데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을지.
네.
네, 똑같은 고민이네.
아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앉았어.
그러니까 딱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겠다 하는 사람을 앞으로 만날 수 있을지.
아, 당연히 만나지.
만나지 왜 스스로 그래?
그러면은 어떤 걸로 알 수 있어요?
뭔 소리야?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할 만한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요?
맞아요.
아, 그게 저 늦게 돼.
그거는 느끼게 돼.
그냥 필링?
그럼.
딱 그 사람은 느끼게 돼. 느끼게 돼. 어떤 식으로든 엮이게 돼.
근데 전 느꼈었는데 왜 못했죠?
어?
아, 느꼈었는데 못했대요.
느꼈었는데. <laughs> 그러네.
혼자 느끼겠잖아. 같이 느껴야지.
같이 느껴야 되네.
같이 느끼는지 어떻게든 엮이게 돼.
우리 오늘 카드 뽑아서 이거 하는 건 안 해줘? 안 해?
어.
그러게.
아니야. 하지 마.
아니, 안 하길래 난 아까 전에 그래서 카드를 안 주나 했어.
하지 마. 재밌는 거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아니, 여기 방송이 너무 웃겨.
피디님이 할까요라고.
재밌는 거 많이 나왔어, 오늘. 괜찮은 것 같아.
그래도 한 장씩만 뽑아주시면 안 돼요? 저 가져가고 싶은데, 추억으로.
오늘 두 분이 뭐 어찌됐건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좀 많이 나눴으니까 연애운이 어떤지에 대해서 또 여기도 빨리 결혼하고 싶어하고.
예.
오케이.
자, 이리 줘보세요.
자, 일로 줘.
짤로 하나 둘.
짤로 연애물을 보는 거야?
고생 끝에 골병 난다?
고생 끝에 골병 난다.
왜 뽑아도 이걸 뽑았냐.
빨리 저 박 부장님, 고생 끝에 골병 난다는 어떤 의미일까요?
어떡하냐?
그러니까 이제
고생 끝에 골병 난다는 어떤 의미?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아,
그렇지.
고생하지 마라.
헛고생하지 마라.
너무 신중하면 골병 난다 이런 얘기야.
그래.
너무 신중해.
너무 신중하지 말란 얘기야. 딱 됐어 이제 그만해.
오케이.
이제 준수.
자, 준수는 이제
결혼하고 싶은 사람 어떻게 만날 수 있을지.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준수는 IT.
자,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게 사회생활이야.
멀리서 찾지 말고 주위에서 찾으라 그 얘기 같아. 뭔가 좀 눈이 약간 흔들리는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여기서 찾고 있었어요.
약간 살이?
여기서 없어. 여기 끝나면 뒤도 안 돌아보고 다 가.
<laughs>
그럼.
그럴 것 같아요.
쌩 까고 가더라고.
지난번엔 내가 마이크 갖다 주고 갔어. <laughs> 여기 바로 가, 다들.
저는 저기까지 같이 예능 같아요. <laughs> 너무 웃겨요.
그럼 여기 다 그래.
그럼.
스태프분들이 왜 웃긴 거지?
바로 튀어, 뭐야. 오늘 함께 뭐 또 소감을 한마디 좀 들어보면서 이제 마무리할까 봐요.
두 분도 잘 지내고.
약간 솔직히 말하면 진짜 일로만 하실 줄 알았는데 너무 진정성 있게 하셔가지고 제가 좀
아, 우리 여기 나오시는 분들이 항상 우리를 좋아하고 우리한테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도 항상 마음속에 그 고마움을 갖고서 이 녹화에 임하다 보니까.
너무 감동이었어요.
추억 속에 있는 무도에 제가 들어올 수 있다는 게 그냥 되게 그냥 인생에서 역사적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고맙네.
근데 진짜 이 선배가 저보다도 더 되게 들떠있고 아, 연예인 만난다 이러면서 사진 꼭 찍어야지 <laughs> 이러면서 막 엄청 좋아했어요.
아, 고마워, 고마워.
제가 이제 뭐 연예인 봐도 그냥 같은 사람인 걸 아니까 크게 막 그런 게 없는데 오늘 더 유독 더 긴장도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유튜버로서 혹은 또 앞으로의 또 인플루언서로서 많은 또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마워요. 저희 이제 프로 많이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
서로 이렇게 좀 서로 추천도 하고 나가고 이렇게 해요.
좋아요, 좋아요.
네.
예.
아니, 너무 따뜻했어요.
아니요, 예.
네?
아, 따뜻했다고요?
네네. <laughs>
그러면, 예.
아, 나.
아, 끝내야겠다, 끝내야겠다.
예.
빨리 끝내야 돼.
아.
야, 국민들의 마음을 흔들려 버리게 만든 원조 디바 채영 엔터테이너 솔비. 가장 최근에 읽은 책.
최근은 아닌데 좋아하는 책은 있어요.
책 좀 읽어라, 그래도 연예인이. 아,
좋아하면 됐지 뭘. 책 한 권이나 사주고 얘기하세요.
신봉사 이름 뭐야?
심동규.
LA 다저스의 일본인 투수 이름은?
아, 오쿠니? 아니야. 오키?
조금만 서두르지 마. 좀 더 멋지게 다가와. 가슴이 뜨거운 사랑.